네, 광야의 소리 듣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시간으로 2019년 8월 6일 창조의 셋째 날 화요일 이제 점심때 되었는데요. 화면에 나오는 것은 제가 그제 다녀온 소양강 다목적댐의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저는 지금 그 중고차를 또 고장나서 또 맡기고 오는데요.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의 이 수도권에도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살고 있고 너무도 사람들이 풍부하게 살아가고 있어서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글쎄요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모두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언젠가 제가 이 중고차를 사기당해서 제가 끌고 다니지만 어디로 갔더니만은 어디 가서 말이죠, 매독원이 그 후원을 받고서 끌고 다닌다고 이 거짓 선지자와 이 교주가 된 이러한 삭막하고 이런 자들이 욕을 하더라고요. 참 기가 막힙니다. 자, 하늘에 특별한 것이 제가 사진이 있어서 제가 걸어오면서 봤는데 마치 하늘에 그 물고기 표시같이 익두스, 예수 그리스도 휘오스 소테르, 그죠?
마치 물고기 익두스를 상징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chemtrail이 하는
예수님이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뜻 익두스라는 모습으로 하늘에 이렇게 지금 하늘에 그 분당의 하늘에 지금 잠깐 제가 전철을 타면서 중고차를 맡기고 오면서 찍었습니다만, 물론 이게 뭐 켐트레일이 지나간 자국 같습니다만 또 이렇게 서울 수도권에도 이렇게 새가 날고 물이 흐르고 있고 생각보다는 굉장히 아름답네요.
아까 잠깐 차를 좀
하늘엔 또 이렇게 군용 비행기가 유유히 이렇게 날아가고 있고요. 이게 바로 서울이 지금 현재의 분위기입니다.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평온한 분위기지만은 국내적으로는 경제전쟁, 남북 간에는 사상전쟁, 신앙적으로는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붙어 있는데요. 공중 영계에 있는 치열한 전쟁을 모르니까 하늘에도 이렇게 구름이 사인이 보이는 것일까요? 왠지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 데오스 휘오스 소테르라는 익두스라는 예수님만이 구세주요 하나님 아들이라는 그러한 모습이 생각나는 하늘의 그 물고기로 나타나는 그림자 같은 모습이 보이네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또 분당에는 이렇게 새가 날고 있는데요. 참 평온한 그 모습이 여기 보여지고 있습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주님 오실 때 깨어서 예수님을 서로 사랑하고 함께 주님을 맞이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저는 그 오늘도 이 차를 맡기면서 저들은 그랜저 새 거를 빼면서 그렇게 자랑하며 돈을 하나님이 채워준다고 이 가난한 광야에서 그 찜질방을 전전긍긍하는 저를 비웃더라고요. 저는 여러분 100만 원, 250만 원짜리 그저 중고차를 사서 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돈 가지고 장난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자기들 통해서 역사하고 휴거된다고 하면 다 떠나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십니다. 진실하게 되기를 바랍니다.